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다시 영상을 좀 켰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오늘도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어, 오백 명 되면 매매기법 아주 멋진 거 하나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요. 영상 자주 좀 올려드릴게요. 근데 워낙에 바빠가지고 주말에는 지금 시간이 되니까 좀 찍어서 좀 올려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 어, 함께 참여하실 분들, 예, 잠시 후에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주목하셔야 되는 거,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예요? 리튬 관련주예요. 리튬. 자, 리튬 관련주인데 중국에서 싹쓸이하고 있다. 알고 계시죠? 자, 우리나라에서 신성장 사 점 영. 신성장 사 점 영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어, 이 이차 전지 산업을 키우고 있는데, 그죠? 우리나라 기업이 이차 전지 점유율이 오십삼 퍼센트죠. 결코 기술적으로 우리나라를 무시할 수 있는 나라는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아무리 자기네들끼리 제조하고 가공을 한다라고 해도 우리나라 기업과 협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분명히 우리나라 기술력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이의 반도체로 만들겠다. 무엇을? 이차 전지 산업을. 이렇게까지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있어요. 리튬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 굉장히 크게 갈 겁니다. 어, 제가 그냥 보더라도 크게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들은요, 거품이 많이 껴져 있거든요. 근데, 어, 리튬 사업과 함께 이차 전지 사업을 계속적으로 영위를 하면서, 어, 높게 지금 현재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아직 그렇게 거품이 끼지 않았어요. 그리고 조만간 얘네들은 크게 가는 놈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고, 잘 들으세요. 내가 A라고 하는 종목, B라고 하는 종목 들어가서 수익이 나잖아요. 십만 원 수익을 봤어요. 자, 오만 원 빼서 쓰고 나머지 오만 원 얘 거 매일같이 뭐 열 주면 열 주, 다섯 주면 다섯 주, 한 주면 한 주 수익 날 때마다 담아 놓는 겁니다. 모처럼 단기 적금처럼. 아시겠죠? 자, 여러분, 코리아 에스이 우리 언제예요? 저기 언제예요? 언제예요? 작년 구월 맞죠? 제가 사고 났을 때가 구월이었으니까 구월에 입원해 있을 때 우리 이천오백 원대에 진입을 했었죠. 이거 여러분 놓치, 이런 거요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천오백 퍼센트 갔어요. 물론 보유 비중 백 퍼센트로 천오백 퍼센트를 다 먹지는 못했지만, 그죠? 물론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죠. 어. 벤츠 샀다라고 하시는 분 있었죠. 그죠? 벤츠 샀다라고 하시는 분 있었어요. 예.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일확천금을 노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 단기적으로 또 중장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다르게끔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할 종목 바로 세방전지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이요, 놓치시지 마시고요. 이 종목도요. 이 종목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하려고 하는 건데 요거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전에 자, 이차전지 리튬 관련되어 있는 거 먼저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배터리 소재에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이에요. 여러분 엘엔에프 다 아시죠? 엔캠, 천보 다 아시죠? 우리 천보 이거 여러분 제가 용인에 있을 때, 그죠? 우리 오픈방에서 오래되신 분은 삼 년 넘게 계세요 지금. 자, 용인에 있을 때, 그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천보. 하, 제가 아직까지 기억해요. 용인에서 서울로 오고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막 톡으로 매니저님 난리 났어요. 천보 난리 났어요. 막 이랬었어요. 그죠? 좀 얼마가 있습니까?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이러한 종목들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 이 종목들을 모르실까봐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이렇게 미리 다 올라가 있는 종목들, 이런 고점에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저점에서 지금 앞으로 올라갈 종목을 사자 이거예요. 올라갈 종목을. 이미 올라가 있어서 거품 껴 있어가지고 조정받고 있는 애들 들어가지 말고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애들한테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출업으로 우리나라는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원자재를 다 수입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여러분 반도체요. 반도체가 이렇게 만들어지, 기판, 기판이라고 하나요? 회로라고 하나요? 이게 만들어지면 얘를 씻어줘야 되가, 되잖아요. 지저분하니까. 이거를 씻는 물을 뭐라 그래요? 초순수라고 합니다. 미네랄, 그러니까 불순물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없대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선 없었기 때문에 어디에서? 일본에서 전량 다 수입을 해왔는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개발을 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계속적으로 자꾸 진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이차전지 배터리 사업하고 풍력발전기 사업은요, 화력이나 원자력보다 단가도 낮고 탄소 배출량이 적어지면서 최적의 환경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자꾸 시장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보세요. 자, 여기에 보시면 요, 요, 요 파란색이, 요 파란색이요. 요게 수요예요. 수요. 어, 나 필요해, 필요해. 이차전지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어, 차량은 자꾸 만들어지고 있고. 요 빨간색이 뭐예요? 그렇죠. 생산이에요, 생산. 어. 못 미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각 기업에서 자꾸 생산 설비 돈 들여갖고 늘리고 부지 확보하고 자꾸 늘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계속적으로 삼백조 시장, 사백조 시장, 오백조 시장으로 늘어난다라고는 하지만 이미 올라가 있는 거. 남들 만 원 주고 샀는데 내가 왜 십만 원 주고 사요? 아니, 만 원에 주고 샀으면 내가 한 이만 원 정도면 사겠어요. 내가 왜 십만 원, 십오만 원 주고 사요? 아, 아니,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다른 거 사면 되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 이런 내용이에요. 자, 전력 소모량이 계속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사십 배 이상의 배터리가 필요하다. 필요하다. 필요하다.
그죠? 여러분들 휴대폰도 자꾸 성능 좋아지니까 배터리 용량 자꾸 커지잖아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 이차전지 배터리도 고성능에 아주 어, 용량도 커야 되고 이러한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차전지 업체에다가는 자꾸 수주가 들어오겠죠. 아, 더 좋은 걸로 만들어줘. 더 좋은 걸로 만들어줘. 그러면 생산 설비 늘려야 되고 이거 기계들 새로 다 맞추려고 하면 또 사업비 또 들어가고. 맞죠? 그래서 기술주와 성장주들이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신사업을 진행할 때에는 굉장히 막 돈이 필요하니까 유상증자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스타트업 기업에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도 스타트업 기업에다 지원을 해줍니다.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우리나라 신성장 사 점 영 전략계획. 여러분들이 이거 자료 아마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만 가지고서는 종목을 선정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예요? 그렇죠. 투신사에서 얘네들을 분석을 한 것들을 가져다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찌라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내용이죠. 총 열다섯 개의 섹터가 있어요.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로봇, 원전, 풍력 등등등 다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놓고 좀 기다려보자. 크게 뭐 중형차 한 대 뽑자. 이러한 마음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 이차전지 섹터를 우리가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다. 차세대 배터리를 개발하는, 그죠? 무언가 신성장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는 섹터, 상용화를 만들 수 있는 섹터, 상용화를 시킬 수 있는 섹터를 우리가 공략을 하자. 뭐예요? 차세대 기술이 기술 선점을 통해 가지고 반도체로 제이의 반도체라고 하죠. 반도체 기술 지금 다 뺏기게 생겼어요. 응? 여러분 뉴스 보셔서 아시죠? 아니 반도체 이, 이, 이 생산 공정을요 미국에서 들여다보겠대요. 안보를 이유로. 지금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런데 지금 나라 꼴이 진짜 이 뭐가 돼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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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기면 어떻게 돼요? 찬밥 신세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음, 정말 심각한 수준이에요, 지금 현재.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하얀 석유라고 불리우는 리튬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대박주입니다, 이게요. 자, 자꾸 시장 규모는 커져가고 있고요. 칠십, 팔십 퍼센트가 중남미에 매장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아, 우리나라도 참 연점도 많고, 어? 저기 많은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석유 한 방울 안 나오고 이거 뭐 이거 리튬도 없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돼. 그놈의 미나리하고 쑥만 그냥. <laughs> 어? 자, 전기차용 이 배, 리튬 제조 공장을, 리튬 제조 공장을 지금 일류 기업들에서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시장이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그 리튬 업체들을 뭐 테슬라라던가 토요타라던가 이런 데에서도 자꾸 지분 투자를 투-, 해가지고, 어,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국 기업이 굉장히 수상하다라고 하죠. 지금 얘네들이요, 여러분, 전 세계에 리튬의 육십 퍼센트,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예요. 코발트의 팔십 퍼센트. 이거 지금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쇼핑한다, 쇼핑. 리튬을 쇼핑한다고 합니다.
야, 진짜 무서운 놈들이죠, 중국. 그죠? 그래서 요게 포스코홀딩스에서 공개를 했던 온물에 있는 리튬 염호예요. 어, 여기서 이제 리튬이 나오나 봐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건 뭐예요? 여기에서 얘네들을 어, 파내려면 뭐가 필요하다? 중장비들도 필요하니까 중장비도 우리가 그때 공부를 했던 거죠. 그죠? 기억나시죠? 자, 해서 아이알에이 혜택과 함께 어떠한 유리한 고, 이, 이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하다? 리튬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리튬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상승해 있는 종목 말고 뭐예요? 상승을 하려고 하는 종목 들어가서 자리 깔고 앉아있자. 얼마라도 백만 원이라도. 모처럼 하이드로 리튬처럼. 하이드로 리튬 몇 프로 수익 났다? 천오백 퍼센트. 백만 원 넣어놓고 기다리자 이겁니다. 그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A라고 하는 종목에서 수익이 나고 B라고 하는 종목에서 수익이 나요. 오십 퍼센트 빼가지고 여러분들 쓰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얘를 담자고요. 한 주면 한 주, 열 주면 열 주, 두 주면 두 주. 수익 날 때마다 담아놓는 거예요. 계속 담아놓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기 적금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매매 전략 포인트가 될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들. 함께 매매를 진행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늦기 전에 오세요. 공일공 육팔삼팔 칠팔공육 주학타 매니저 연락처입니다. 전화하면 제가 지금 받아요. 아시겠죠? 주학타 매니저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우리가 오픈방에서는 단기 종목들 계속 매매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인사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예, 아침 저녁으로 그래도 인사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방이 어떤 방이냐면, 아, 제가 지금 카톡을 안 켜놔가지고, 예. 자, 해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요. 주식은요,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 크게 수익이 나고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으로 오시는 거예요. 이 방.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 방으로 다들 보-, 어, 제가, 어, 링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오래된 방은 요 분홍색 방이에요. 가장 오래된 방입니다. 이 방이요. 자, 해서 여러분들 오실 분들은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육팔삼팔 칠팔공육 번 오시면 단타도 진행하고요. 수익 매매도 진행하고 이번에 리튬 관련주 대박주 함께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세방전지 잠시 잠깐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자, 우리 주학타에서 공부하셨던 우리 고수님들 어때요? 딱 보시는 순간 어때요? 아, 매니저, 매니저는 맨날 이런 종목 어떻게 찾아오지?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여러분? <laughs> 그죠? 어? 우리 모아데이터, 우리 현호님 너무너무 잘했어. 모아데이터. 아, 정말 좀, 이, 언제 들어갔어요? 요때 들어갔죠? 어.
어? 금양, 금양, 금양 백 퍼센트 수익 냈죠. 그죠? 이거 여러분 이거, 이거 여기 왜 들어갔을까요? 우리 고수님들은 알고 계시죠? 어? 우리 고수님들은 이거 자리 잡아낼 수 있겠, 있었겠죠. 자, 뭐예요? 그리고 나 미래나노텍. 그죠? 코코미가 좀 빠지기는 했어요. 코콤. 코콤 좀 빠졌는데 밑꼬리 주고 있어요. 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자리예요. 그죠? 자, 세방전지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주학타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기법은 총 삼 플러스 알파가 돼요. 일 번 매매가 있고 이 번 매매가 있고 삼 번 매매에 플러스 알파로 다른 매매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이 일 번 매매 여기에 들어가죠. 놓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자, 여러분 항상 나만의 기준을 잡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라인 잡아보세요. 라인, 단기 라인, 단기 라인, 장기 라인, 그죠? 추세예요. 추세. 추세를 하나씩 그어보시라고 해요. 추세를 지금 올라탔어요, 여러분. 응? 보시면 추세를 여기에서 지금 보세요. 여기요. 자, 추세를 요렇게 지금 얘가 라인을 어떻게 잡았냐면, 자, 요렇게요. 자, 요렇게 요 고점과 요 고점을 연결을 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고점과 요 고점을 연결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 추세를 지금 올라탔죠? 추세를 올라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누군가가 받쳐 올려주지 않으면 안 돼요. 돈의 힘이 들어와야지만 추세가 전환이 된다니까요. 변곡점이 그럴 때 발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관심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자, 얘 유통주식수 얼마예요? 총 주식수 천사백만 주 중에 오십 퍼센트 칠백만 주죠? 자, 몇, 얼마 터졌어요? 많지는 않지만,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즉 무슨 얘기예요? 얘네들이 한번 올릴 때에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얘기죠. 그죠? 지금 얘는요, 주봉을 보시더라도 월봉을 보시더라도 매수 타이밍이 왔어요, 안 왔어요? 이거 자리 기가 막히죠. 이 번 매매 월봉에다가 이 번 매매 적용해 보세요. 기가 막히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에도 분명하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죠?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 체크를 해야 되시는 게 있죠. 뭐예요? 그렇죠. 바로 재무예요. 지금 빨간 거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보세요. 배당까지 주고 있는 종목이죠. 여러분, 이런 종목 놓치실 거예요? 퍼값 보세요. 퍼값 얼마예요? 퍼값. 제가 조금 전에 십 일 날 금요일에도 오전에 말씀드렸어요. 브리핑에서. 퍼값 보세요. 매력 있죠? 외인들 입장에서 침 흘려요, 안 흘려요? 흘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거기에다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우상향으로 바꿔놓았고 돈 들어오고 있죠. 그럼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해먹은 자리가 어딥니까? 도대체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해먹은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언제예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서부터 주구장창 하락만 했단 말이에요.
맞죠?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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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이런 애들은 한번 상승 추세 타면요 무섭게 올라가요. 이런 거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같이 매매하실 분들 주학타 오픈방으로 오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침서부터 장 끝날 때까지 함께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 더 한 번 더 드릴게요. 공일공 육팔삼팔 칠팔공육 이 번호로 여러분들 주학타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오픈방 링크 전달, 전달해드리고 거기에서 리튬 관련 대박주 여러분들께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요 매니저와 함께 공부 계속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